어떻게 내가 잠시 자리를 못 비우겠냐 그냥. 어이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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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쳐다보지 말아요. 난 뭐 먹을 때 쳐다보고 가지 추잡스러운 것도 없어. 그래도 먹고 싶어? 하여튼 난 뭐 먹는 꼴을 못 봐, 꼴을 못 봐, 그냥. 아, 나?
진짜로 줘.
예. 이것들은 거지가 주면 무조건 안 먹으려고 그래요. 진짜로 드릴게요.
진짜로 준다니까.
누구 먹고 싶은 양반. 내가 그 뒤에까지 배달 나가랴? 네? 먹고 싶은 사람 나와서 먹어요.
그래요.
먹는 데는 용감해라 그랬어. 네가 너희들이 아직 이민 와갖고 배가 덜 고팠구나 그냥. 그래 알았어. 난 줬는데 안 먹었어요. 국물이 끝내줘요. 애껴놨다 이따 먹어야 쓰겠다 이거는. <clears throat> 헤이 맨, 너 왜 이쪽에 눈독을 들이냐? 나? 저거 가만히 있어봐봐. 이걸 어디다 숨겨? 갖다 먹어, 저 갖다 먹어. 해방이요!
얼쓰고
세 차례 겨울이 다가왔던 어느 한방눈이 펑펑 쏟아지던 그날 거렁뱅이 신세였지만 나도 턱 이렇게요.
헐거고 턱하니 뭐 말을 해 말을.
아, 말하려고 하는 게 쑥스러워서 말 못하네.
야, 여기 이민생활 하려면 두 번씩은 가야 된다 하더라.
저기 그냥 말할까요?
그래요.
대답 없어.
<laughs> 그냥 그래요.
<laughs> 말해요. 어이씨, 나도 예.
그렇지. 응.
<laughs> 결혼을 했어라.
어이.
헤이!
봄이로구나 봄이로구나 종다리 벌나비야 언제 왔더냐. 아까는 노정나게 콧노래소리 에라 콧노래소리 자자자 잔짜잔 자자자 잔짜잔 여름이로다 여름이로다 영산강 푸른 담배 띄워 아들이 걸어가는 그림자야 에라 시절이 좋다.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서 있어. 잉? 여보 써. 그래 와. 가까이 와. 피디로요.
자자자 잔짜잔 자자자 잔짜잔 겨울이로다 가을이로다 단풍 걸리니가 시집을 가느니 신랑이 싱글벙글 경사가 나네.
여보 입어. 얼른 입어, 빨리 입어. 너 시간 없어. 앙탈을 부리고 있어. 앞에 묶어. 앞에 묶어 이거. 묶어.
에라 전사라 나네. 자자자 잔짜잔 자자자 잔짜잔 어이 나라이고 옳지.
많이 좀 가까이 와. 이만큼 와. 이만큼 와.
어이 자,
너무 가까이 붙은다 너.
그래 그래 나라이고 옳지.
너 결혼식 처음 해보냐?
<laughs> 신랑 좀 조용하고. 자, 신랑 일배. 그렇지. 저 박수 한번 쳐주시고 옳지. 신부 너는 재훈이님께 재배
두 번, 두 번. 안 하면 안 돼. 아, 빨리 해. 아, 얼른 해.
재배 크게 인사.
이야, 나무 다 좀.
옳거니. 자, 신랑 신부 하객 여러분께 크게 인사.
알았어. 앞에 보고.
옳지. 아들 낳겠다. 겨울이로다 겨울이로다 한방눈이 내려지는 정오산길에 아정이 걸어가는 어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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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보라.
헤이, 헤이. 엎혀, 엎혀. 엎어. 아, 나와, 나와. 아, 이게.
야, 이 작거나 그거 하나도 못 업어.
이리 와.
어디가 어디가 신부 어디가?
안 끝났어요.
아, 신부 어디가?
아이, 그나저나 여자가 뭔 놈의 금수가 그렇게도 나가냐?
야, 그리고 신부 데리고 라겠지.
허리, 어?
누가 네 장모 데리고 라겠냐 내가?
안 그려. 내가 가까이서 얼굴을 딱 봤더니요, 그냥 눈 밑에 주름이 자글자글 하더라. 그냥. 가만히 있어봐. 여자가 혼자서 옷을 홀라당 홀라당 벗어야. 옷 벗는 솜씨가 한두 번 벗어본 거 아니에요, 저거. 알았어, 시 끝났어, 이제.
자, 빨리 줘야지.
수고. 나 했어.
그래도 음, 그래도 전남
배 조심해야, 잉? 결혼한 여자는 배 조심해야 써.
그래도 전 남편이 좋은가 보다, 야. <laughs>
내가 양육권은 신청 안 할게, 내가. 이내 산을 넘어오는 갯바람에 천사천에 첫눈이 내리고 신랑의 행차를 알리는 중매쟁이의 고드름에 웃음꽃이 봄언덕에 꽃피어나듯 천사천에 가득 했습니다.
헐, 좋고. 짠짠짠 잔다라 자자자 잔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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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 잔다라 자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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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짠짠짠 짠짜자자.
다음 순서는 우리 신랑 신부의 첫 출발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방금 동남아 오 개국 순회 공연을 마치고 돌아온 우리 김삐쭉새!
옳지.
얼른 나와, 삐쭉새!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얼른 나와, 잠깐만.
응?
옳지.
비요.
어.
어, 텍사스가 낫고 <laughs> 텍사스는 자.
저것이 뭘 시켜주려고 그래도 빨리 나 비어 나와봐봐.
옳지.
옳지. 그러나 신랑 신부를 축하하는 의미에서 네가 어, 한 곡 한번 짧게 뽑아봐봐. 박수! 포기하겠습니다.
옳지.
앞에 가시네. 너는 왜 박수 안 치냐? 아니 죽으면 썩어 문드러지 사실 손바닥에 좋은 게 난 것도 아니고 좀 해주면 어디 탐나냐? 그러지 말고 시 끝나고 나갈 때 내가 막걸리 한 사발 시작이 대접하려니까 자, 잘, 잘 외우고 해보자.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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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옳지.
자, 그러면 이번에는 누구 쪽갈려고 빠가사리 합창단 너희들이 협조를 잘해주었어. 너희들이 협조를 잘해줘야 이번 잔치가 망고 땡이요. 예? 자, 그러면 왜 또?
뭐 망고 땡 땡은 뭔 놈 망고 땡이야.
왜?
지금 빠가사리가 뭔지도 모르고 쪽간대가 뭔지도 모르고 눈구멍만 말똥말똥 또 앉아있어.
쪽가래가 뭐고 빠가사리가 뭔지 몰라요?
몰라 몰라.
그러면 손 들고 물어봐야 쓸 거잖아요. 저기 화장실 가서 화장실에서 이제 <clears throat> 이렇게 서서 골프를 치면 이건 빠가사리요.
그렇지.
어. 그러고 앉아서 스케이트를 타면 이건 이 쪽가네요.
그렇게.
<laughs> 자, 그러면 먼저 너그 쪽가네들, 에? 쪽가네들이 먼저 들어간다고. 에? 자, 쪽가네가 먼저 들어가는데 쿵자가 작자가 헐시고 쿵자가 작자가 절시고 당신의 쪽가나를 사랑해 주실 양이면
서, 허이, 서, 허이, 지, 서, 허이,
아픈 한갑 사줄라요.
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너그 쪽가네들이 한단 말이요. 이? 당신이 쪽가나를 사랑해 주실 양이면 분한갑 사줄라요. 알았지? 자, 쪽가네 들어간다. 헤!
당신이 조간 나를 사랑해 주실량면
사랑해 주실 양이면 호난가 사줄라요.
분한가 사줄라요.
그 박수치고 있는 할머니, 할매가 바로 쪽가네요.
안 하면 안 돼. 요번에 처음 걸렸으니까 이제 한 번만 봐드릴게요. <laughs> 자, 여기까지 누구 쪼까리들이 몰고 오면은 그 다음부터 누구 빠가사리들이 치고 나가라고. 응? 누구 빠가사리들은 사는 놈들이니까 그냥 쏠리는 대로 가, 쏠리는 대로. 불황가 형편없다 밀가루가 여기가 버금 떨림 화음이요. 응? 여기를 가차없이 떨어져야 쓴다. 자, 빠가사리 들어간다. 헤이!
불안가 형편없다.
헤이!
아 밀가루가 어떠냐 나나나나나나나나.
그 다음에는 누구 쪼까리들이 애교 있고 섹시하게 들어가 버려라고. 싫어 싫어라 나는 싫단게 아 밀가루는 아 싫어 하면서 옆에 앉아있는 사내놈의 새끼 눈탱이가 밤탱이가 되도록 싫어라 하고 쳐다보란 말이야. 자, 싫어 싫어라 해.
싫어 싫어라 나는 싫다게 아 밀가루는
자, 쪼까리부터 당신이 쪼까 나를 사랑해 주시려면 자, 쪼까리부터 들어갑니다. 해.
당신이 저
호모가 있어. 누구요? 아니 쪼까리들이 말이야. 당신이 하고 들어가고 있는데 당신이 누구요? 나와봐 봐봐. 자자자 자, 쪼까리들 호모는 빼고 이. 처음부터 큰 소리로 들어갑니다. 헤이!
당신이 저가 나를 사랑해 주실 양이면 불안갑 사줄라요.
네, 사랑해 주시려면 분한갑 사줄라요? 빠가사리
불안가 형편없다.
서
아 밀가루가 어떠 나나나나나나나 싫어 싫어라 나는 싫다게 밀가루는 시다라.
쪼까네
움붙여 움붙여
공부쳐. 아니 그렇게 연습을 해놓고 이걸 딱 하나 못 맞히요? 징그러 죽겠어 그냥. 자, 헤이. 다음 순서로 넘어가서라고 해. 다음 순서는 공부.
움붙여 움붙여.
영감님 계속해서 악기부대요. 이렇게 숟가락이 딱 오는가 싶으면 바로 나와야 했어. 바로. 언제 나올지 모르게 공연 끝날 때까지 긴장하고 앉아있어요. 헤이. 다음 순서는 지난 동짓달 이잡기 대회에서 아흔아홉 마리의 이를 잡아갖고 대하지고기 두 그를 탄 사나이, 올림픽에도 이잡기 대회가 있어야 한다고 끝까지 주장하는 사나이 중에 사나이, 그 이름도 유명한 우리의
그렇지. 옳지. 예.
찐다.
옳지, 나온다.
아이씨, 아나 나는 노래 못 와요 그냥. 다른 사람 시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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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기지 마요, 땡기. 아, 나 다른 사람 불러내서 시키면 되지 나를 갖고 그러냐고. 아고 귀찮아 미쳐봐 그냥. 나만 갖고 나만 갖고 그냥.
이발 입 떨어졌다. 입 떨어져. 빨리 잡아 이 추접스러운 놈아.
어?
입 빨리 잡아 빨리. 앞에 앞에 앞에.
어디로 도망가냐 씨. 그만이요. 나 노래 못 불러도 말하지 마시오.
그래요.
기왕 페리 뭐 뭐.
어이 어이
헤.
옳지. 옳지. 으,
어메 큰지랄을 씨.
이 자식아 지금 너 어디를 긁냐 이 자식아. 어디를 긁어?
아, 자꾸 자꾸 뭔데 어쩌고 뭐.
그런데 내가 어젯밤에 뭐라고 그랬어? 이 약을 좀 치고 바르고 자라겠잖아 내가.
내가 어젯밤에 자기 전에 문 옆에 있던 거지.
그래요.
어, 마세트 입제. 그거 한 병을 다 뿌렸거든? 별로 효과 없어. 미제 못 써야 미제 못 써. 쓰지 마.
야 이 자식아, 마세트 입제는 자식아 농약이여 제초제여.
뭐?
이 약이 아니고.
제초제! 이 잡는 약 제초제!
제초제라는 것은 풀 죽이는 것이요. 얼마나 독한데 그거. 어디다 발랐냐?
어?
어디다 발랐어?
어, 아니 나는 상관이 없지 나는.
제초제 어디다 발랐어?
아야, 그 이 잡는 거 아니고 풀을 다 죽여버려.
그렇지. 풀을 다 죽이지.
에이씨, 어쩐지 아침부터 한 주먹씩 빠지더라.
야 이 자식.
여기 본 게 제초제로 머리 감은 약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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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뻔해 보여서. 그러면 나 진짜로 딱 한 번만 부르고 들어가요.
그래. 어이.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자꾸만. 가시네야, 너는 안 걷고 사냐?
어이.
헤!
치.
니게비도 또 딱개비도 펄쩍 뛴다. 야채도 턱 가렸다. 메뚜기도.
땡기 호로 호로 상렬이 자석아. 그걸 노래라고 하냐 이 싸가지 없는 자석아.
그게 내가 노래 못한다 방금띠야.
아이 자석아, 어른들도 있고 아줌도 있고 애기들도 있는데 그런 소리가 주댕에서 나오냐 이 날라리 삐삐리 공아리 시대가.
아이, 나는 노래 억지로 시킬게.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주워 들은 대로 그냥 내비 땅개비도 엎어져.
지랄하고 자빠진 이 자식 그냥. 이 자식이.
내가 노래
지랄!
아는
또!
다음부터 노래 시키기만 해봐라. 아이고 정말 족같네. 이때가 어딜 가나 깡패들이 득식을 득식을 했을 때니까 자유당 말기쯤 되었을 것이요.
그렇고 말고.
그 어려운 움막 속에서도 부모 없고 갈 곳 없는 전쟁 고아들을 모아다가 글도 가르쳐주고 의지할 곳 없는 노인네들을 모셔다가 봉양하는 거지촌이었지만 제법 오붓하고 보람찬 세월이었지라.
허이, 그렇지.
그때게 내가 데리고 있던 내 식솔들이요.
응. 옳지.
아이고 그리요. 여기 이만큼은 되었어요.
그렇지.
다들 모였냐?
예.
뼈 빠지게 얻어다가 처먹여 놨더니 대답 소리들 보소 이것들요. 아까 처음에 내가 뭐라고 그랬어? 나는 왕초, 너희들은 뭐? 떼거지들이라고 대답 크게 크게 잘해라 그랬잖여. 자 다시 한번. <clears throat> 다들 모였냐? 진작 그러지. <laughs> 그래요. 이렇게 이제 다들 모였으니까 예, 가만히 있어봐라. 아까 콩나물 너 이리 나와봐. 아 얼른 나와. 누구고 말하지 말 섞지 말고 얼른 나와봐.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선물 주려고 그러는 게 선물. 그렇지.
어째 콩나물 너 이리 나와.
옳거니.
여기로 나와.
아, 선물 주려고 그러는 게요.
어째 이리 나와서. 그 대갈세 너 거기 앉아있지 말고 너 이리 나와봐.
어이. 그렇지, 그렇지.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옳지.
빨리 나와. 아 빨리 올라와 이 작가사. 어, 넌, 너는 여기로 서. 너는 여기로 서고. 응. 둘이 차려. 실은 내가 야들을 피덩어리 때부터 주워다 길렀어. 야들이 이제 이만큼 커갖고 오늘 첫 동냥을 나가는 날인데 그냥 내보내도 될 것인가, 아니면 옆에 끼고 앉아서 공부를 더 가르쳐야 할 것인가. 어르신들 앞에서 내가 시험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음, 콩나물 왕초가 부르면 대답을 크게 해요 이 잡고서. 어. 너희들이 오늘 첫 동냥을 나간다 그래서 왕초가 가만히 있겠냐.
그래요.
그래서 너희들 주려고 작은 선물 하나 준비했어.
그렇지. 응, 응.
기다려봐. 나 선물 갖고 올게.
그럼 살림의 큰 보탬이 될 것이다.
내가 음, 아따요. 하나 여기 있다요. 어, 자 하나씩 들어. 어, 자, 어, 모자 모자 꺼내서 머리다 푹 뒤집었어.
푹 써, 모자를.
모자 꺼내서. 어. 빨리 써. 패션 따지지 말고. 아, 푹 써, 이 작거사. 보시오. 요즘에 머리가 얼마나 큰가. 머리가 모자가 안 들어가네, 자꾸. 자, 그리고 너는 제대로 어울린다. 자, 그래요. 그리고 너희들 저 왕초가 가르쳐준 그 타령들 중에서도 특히 그 심청이 타령, 그거 다 외웠냐 못 외웠냐?
자랑이다 이 잡고서. 너는 외웠어 못 외웠어? 뭐? 심청이 타령 네가 그거 외웠다고야. 한번 해봐봐. 예. 자 시작.
자,
뭘 작년에 와 이 잡고서. 그러면 나 화... 내가 이것들을 새끼들이라고 믿고 사요 내가. 그만 잘, 잘 봐. 왕처가 딱 한 번만 더 가르쳐준다. 두 번 안 해줘. 잉? 먼저 이 심청이 타령은 효에 관한 노래니까 아주 공손한 태도로다가 헤이 시구 시구 들어간다 저 시구 시구 들어간다 여기까지.
그렇지.
여기까지. 자 대갈세 앞으로 나와. <laughs> 너는 왕초한테 감사해야어. 왕초가 얼마나 잘 얻어담비겠으면 이렇게 토실토실 쪘거든요. 여기 나와서 하나 둘 셋 넷 하면 춤이 쫙 들어간다. 잉? 자 준비하고 들어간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어, 지랄 염병 염병을 받다는 게 잡것이네. 여기로 와봐. 아가, 요 노래는 우리가 사흘 열 개를 굶고 어떻게 하면 시간법 한 덩어리 더 얻어먹을까? 어? 이러고 기를 쓰고 해야 되는데 네가 어디 댄스장에 놀러 쳐왔냐? 아니면 댄스장에서 북을 맞았냐 이 잡고서. 이것이 개떨듯이 발발발 끌어가시럼 얼씨구 줄라면 주고 말라면 마시오 이러고. 너는 거기 무릎 꿇어. 깡통 머리 던져. 두 손 꽉 잡아. 이거 봐, 잘 봐, 이리 봐봐. 여기서 이렇게 벌을 쓰면서 우리 콩나물이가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봐봐. 콩나물 앞으로 나와봐. 야, 하는 거 봤지? 만약에 하는 일이 마음에 안 들면 야보다 더 험한 꼴을 당한다. 그리고 내가 한 가지 팁을 주자면 네가 쪽팔리면 쪽팔릴수록 이 양반들이 재밌어. 알겠지? 그러니까 그지? 그러니까 막춤이 갖다 하여튼 휘 저서브를 갖다가 막 뭘 한 번만 자 앞에 나와서 아주 휘 저서브를 아 제대로 한번 보여주자. 꽉, 꽉 들고 자 앞에 보고 자 들어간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옳지. 잘한다. 얼쓰고. 잘한다. 그렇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메 내 새끼, 오메 내 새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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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너는 해낼 줄 알아. 이렇게 편히 서 있어. 이. 웃음이 나오냐 이 잡고사. 너 콩나물 하는 거 봤어? 사람은 이렇게 생각 없이 살아야 써. 일어나봐 일어나봐. 내가요 우리 콩나물이 야는 자 어디다 내놔도 걱정을 덜겠어. 근데 요것은 요대로 내버려놓으면 요거 세 걸음도 못 나가서 팍 굶어 죽어버려. 그래서 일로 와봐. 왕초가 딱 그냥 아주 기본적인 거 하나만 더 가르쳐줄게. 요것은 왕초 모자 써.
왕처 얼굴 표정을 잘 보고 하면 돼. 먼저 엉덩이를 뒤로 쭉 냅니다. 그런 다음에 깡통을 더 이렇게 앞, 좀 시키면요 잡고사. 공부도 못한 것이 이리 따라요. 야 봐라, 가만히 서 있는 거 봐라. 지금은 구경만이요. 먼저 엉덩이 뒤로 쭉 내밀고 깡통을 턱하니 받친 다음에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얼굴을 하라고. 불쌍해 보여야 밥이 나온다. 한 푼만 정신없이로. 이거 이거 이거. 그래 이리 와봐. 가까이 와봐. 이리 가까이 와봐. 요거는 한 푼만 이 소리를 크게 해야 써. 그런 다음에 꼭 이 코를 한번 하고 훑어야 쓴다. 이걸 우리 거지의 기본이요. 자, 그러면 이거는 혼자씩 하면 좀 창피하니까 둘이 듀엣으로 같이 한번 해보자. <laughs> 표정 짓고 요것은 퍼 웃고 있어요.
옳지.
잡것이. 앞에 어른들은 웃어도 너는 웃으면 안 돼. 자, 보자. 한 푼만 한 다음에 코를 쭉 들여 마시는 데까지만 준비. 시작. 한 푼만.
그렇지.
그렇지. 그래요, 그래요. 바로 그거요. 너희들 하는 거 보니까 얻어먹는 것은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없겠다. 그러면 우리가 연습을 여기서 다 맞춰보고 필드로 나가보는데 이 필드에 나가서는 첫째 인사를 잘해야어. 너희들이 동냥을 나가서 요 어르신들이 요 깡통에다 동냥을 주시면은 대대로 복 받으시고 무병장수하시라고 하죠. 크게 크게 인사는 잘해야. 근데 너 인사는 잘하냐? 요거 어쩜 믿음이 안 가. 아가 잘 들어, 잉? 네가 오늘 나갈 동냥 구역이 어디냐면은 반으로 갈라서 요쪽 줄이요. 요 앞에서부터 쫙 뒤에까지 꼭 주일날 교회에서 헌금 걷듯이. 알겠지? 인사 잘하고 요쪽 줄이요, 잉? 내 새끼. 그러면 네가 나갈 동냥 구역은 어디 걷어? 야는 안 가르쳐줘도 알아, 안 가르쳐줘도. 자, 그럼 나가서 인사 크게 크게 잘하고 동냥 많이 이리 와, 이리 와, 가까이 와, 이리 와, 어디 가냐?
옳지. 벌써 갈라고?
준비를 하고 나가야 된다. 차려!
어이.
엉덩이 뒤로 내밀고 깡통 받쳐.
그렇지. 옳거니.
불쌍한 표정 짓고 한 번만 적설없이.
그렇지. Let's go.
이제 나가, 나가, 나가서 인사 크게 크게 하고 동냥
인심주는 양반인데 당신은 다시 앞에서 매동을 달아 내비에 눈을 뜨고
인사 크게 크게 잘해. 대갈 때 인사를 잘해요, 인사를.
어서 지어가서 불사보다 우리나라 반가서 주머니 대전도 반가서 돌아오는 나라 즐거운다.
웬만 전부가 거짓 거짓 거요 거짓 거요.
오.